안녕하세요. 읽어주는 남자 정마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포르쉐 키케이스 교체기입니다. 이 케이스를 보시면은 앞부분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 두바이 에디션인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사용하다 보면 크롬이 벗겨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벗겨지는 현상을 실증도 나고 하니까 이번엔 아이언맨 에디션으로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집에서 흔히 사용하시는 신용카드 하나가 준비물에 답니다. 일단 이건 중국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배송료 포함 10,000원짜리 키케이스고요. 먼저 키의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잡아 당기시면 간단하게 분해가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앞에다가 끼시고 당기시면 이렇게 키케이스가 분해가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여기서 아이언맨 에디션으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이것도 그냥 갖다가 이렇게 끼시면은 정확하게 딱 들어맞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언맨 에디션이 됐네요. 매우 간단하죠? 자, 이렇게 하면 10,000원으로 키도 새거가 되고요. 나머지 49만원으로 소고기를 사 드시면 되겠습니다.